건강을 더하는 40초 건강엔플러스.
2020년 25만 명 이상 발생하면서 해마다 증가세를 보이는 질환 족저근막염은 겨울을 지나 봄이 오는 시기에 눈에 띄게 환자가 늘어나는 것이 특징인데요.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발꿈치가 심하게 아프지만 걷다 보면 통증이 감소하거나 발 뒤꿈치를 눌렀을 때 극심한 통증 부위가 나타나는 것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. 족저근막염은 평소 마사지와 스트레칭으로 종아리 근육을 풀어주고 작은 공이나 지압판으로 족저근막의 긴장을 해소시켜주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. 나를 살리는 골든타임 40초 족저근막염 관리에서부터 시작됩니다.
건강을 더하는 40초 건강엔플러스.